저는 한 6년 정도 조기 축구회를 계속하면서 족저근막염을 만성으로 앓고 있었는데 우연히 집 앞에 한의원을 들으려던 생각으로 왔던 이 안아픈세상 한의원에서 공동치료를 받게 됐고요. 지금 약 한 달 일주일 정도 치료를 받은 다음에 제가 느끼기에 거의 완치가 된 것 같이 느끼고 있어요. 항상 그 고통을 발에 어느 정도 계속 안고 살았었는데 공동치료를 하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호전되는 것을 느꼈었고, 제 개인적으로는 양방에서 받았던 치료보다 더 많이 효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처음에는 다리가 많이 아프다 보니까 걸음을 걸을 때도 많이 불편했고 절었었는데 이제는 다시 축구하면서도 몸이 전보다 많이 좋아진 것을 느끼고 있고요. 저처럼 만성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저처럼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